정치권에서 맨날 싸우기만 하고 대화하지 않고 토론하지 않고 민생 챙기지 않고 갈등과 분열 조장에서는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민생 챙길 수 없습니다. 국민들이 원하는 정책을 추진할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좌냐 우냐 고민하지 않고 진보냐 보수냐 신경 쓰지 않고 오로지 오로지 국민이 원하는 것, 경제를 살리고 민생을 챙기는 일 실용적으로 하는 게 바로 이재명 후보입니다. 이재명에게 여러분 기회를 주시겠습니까? 일 잘하는 후보, 경제 대통령, 경제를 잘하는 후보 이재명에게 기회를 주시겠습니까? 할 수 있습니다. 이십 일 남았습니다. 지지율 엎치락 뒤치락 하지만 이십 일이면 충분히 오차 범위 내에 있는 지지율 끌어올려서 우리 대한민국에 필요한 정말 위기에 위기를 극복하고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서 대한민국을 전환시킬 실력 있는 이재명 후보를 대통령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함께하겠습니다. 지치지 않겠습니다. 절대 실망하지 않겠습니다. 끝까지 마지막 일 분 일 초까지 함께 힘차게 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